네, 지난달 삼성 세탁기가 갑자기 폭발했다는 소식에 이어서 비슷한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번엔 구매한 지 넉 달밖에 안 된 삼성 세탁기 유리문이 작동 중에 갑자기 펑 하고 깨졌습니다. 김다현 기자입니다.
화장실 바닥에 검은 파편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. 세탁기 문에 붙어있던 강화유리입니다. 세탁기는 구매한 지 넉 달밖에 안 된 새 것입니다. 빨래를 돌리다가 큰 소리와 함께 갑자기 유리문이 산산조각 났습니다. 날카로운 유리 조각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습니다. 만약 당시 화장실에 사람이 있었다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
엄마 이거 무슨 일이지? 하면서 부르길래 가봤더니 세탁기 유리 파편이 여기저기 사방팔방 다 튀어 있는 거죠. 오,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나길래 밖에 무슨 일 있는가 하고 밖에 나갔다 오셨대요.
그런데 이 같은 일이 처음은 아닙니다.
부분인데 유리가 전혀 없어요.
다른 지역에서도 종종 발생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이 부분이 파손이 된 건지 폭발로 인한
저희가 지금까지는 제가 지금 한 두 건, 세 건 정도 발생했거든요. 십 퍼센트 현금 보상 해드, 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뭐 그 이상 요구하신 분은 안 계세요.
이에 대해 삼성전자 측도 세탁기 유리창이 드물게 파손되는 경우가 있다며 파손 문제를 사실상 인정했습니다. 다만 단순한 접착 불량일 뿐 세탁기 자체 결함은 아니어서 리콜 계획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와이티엔이 보도한 대로 이전에도 삼성 세탁기가 갑자기 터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인천 강화도에서 구매한 지 이 년도 안 된 삼성 세탁기가 폭발하는 일이 발생해 삼성전자 측이 현재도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
갑자기 폭발음이 엄청 크게 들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폭발음이 들리면서 막 우당탕탕탕 막 이런 소리가 들려가지고 막 세탁기 문 있고 막 유리 깨져 있고 막 세탁기 터져 있고 이랬거든요. 진짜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져가지고.
소비자들의 안전과 직결되는 만큼 세탁기 자체에 대한 안전점검이 시급해 보입니다.
어차피 뭐 세탁기라는 게 진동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, 이제 그 진동에 견딜 만한 외부 부착물들을 그 제대로 부착해야 되는데 자동차 유리처럼 그런 유리를 채택했어야 될 것 같아요.
유사한 사례가 반복되는 만큼 적극적인 리콜 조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YTN 김다현입니다.